나이스 공. 나이스 케어. 어?
다리 안 때 빙벽으로 올려주셨어.
나 매트릭스 쓰긴 썼는데.
뒤질 뻔했잖아?
나이스. 잠깐만, 쌤, 나 총발이야.
좋아? 아, 이제 왜 갑자기 저기로 움직여?
아, 에바. 아, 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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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
움직일?
아니?
아, 못 비볐다.
어, 궁 쓰면 못 움직이지 않아요?
못 움직이죠.
아니, 아까 움직였어. 내가 한 방만 더 때리면 죽는 건데.
이건가? 이거 여기서 볼 수 있어.
그냥 몸 흔든 거 아니에요?
네, 여기서. 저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아, 저거에 비해.
아. <laughs>
아, <laughs> 이건 날개가?
날개.
아, 웃겨.
아니.
야구
나이스 좋아.
쟤는 궁 왜 써?
아무도 안 온 거 싫어요?
야, 쟤는 초월 왜 써?
약간 친구가 울면 따라 울게 되는 그런
외로울까봐.
아, 뭔 소리야.
습성이 있지 않습니까?
아,
망치고
뒤에.
재웠어요?
나이스.
아, 근데 내가 끼웠잖아!
누가 끼웠어요, 누가 끼웠?
나이스. 우리 겐지. 아, 내가 그냥 허공을 때렸는데, 걔가 맞을 줄이야.
망한 히트박스.
응.
또 붙었어요.
거기 파라님이랑 저밖에 없어요. 이제 혼자예요, 공격적으로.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
안녕하시냐고.
충격파로 다 날려줬어야죠.
<clears throat> 충격파로 제가 빠지는데 썼습니다.
바로 충격파로 날리시긴 했어요.
아.
<laughs>